오늘은 예, 만우절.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만우절입니다. 예, 만우절. 만우절이 요즘에는 옛날처럼 뭐 이런 했더라고요. 요즘에는 만우절 크리스마스 그런 걸 겁나 그 하죠. 아무튼 거기 스킨 패키지 알겠어요. 스쿼드 스쿼드. 아니 좀 너무 만우절 미친 뭐 8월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억은 안 나는데 3월 때는 안 했어요. 그래서 쿠키런 5분, 쿠키런은 카카오는 겁나 재밌게 했었는데 쿠키런 5분 브레이크를 안 해봐갖고 그때는 아이고 지금 한 번 정도 남자는 너무 TMI다. 아무튼 네, 이게 명량국의 견물로 크기를 힘내 보상 방법. 예, 4개밖에 없네요. 근데 이게 쉽더라고요. 예. 흔드는 거라는데 게임 종류는 뭐? 아, 여기 게임 종류는 뭐지? 아, 이런 식으로 그게 아, 거꾸로 되냐 갑자기 이거. 저기 포착공. 예, 스쿼드 스쿼드. 게임 종류 달리기형 랭킹. 야, 1312. 이거 보니까 이거 60 가는 것도 좀 힘들던데. 야, 이거 야, 이거 넌 너무 격차가 너무 큰 거 아니냐? 님냠 악마마 쿠키 님이 예, 1315. 근데 해보자. 준비. 이게 흔드는 거라더라고요. 흔드는 거. 너무 너무 시끄러울 수가 있어 이거. 야, 흔들어, 야 흔들어, 야 흔들어. 야 이거 너무 이게, 야 아니 이거 내가 이거 패드로 녹화하는 거라 갖고 이게 소리가 안 그럴 텐데, 이게 소리 그럴 텐데. 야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야 흔들어, 야 흔들어. 흔들어. 뭐야, 운영자분들이 뭐 장면 그런 게 나오는데 뭐 어떻게 하는, 아, 뭐 어떻게, 아, 이 뛸 수가 있는 거야? 아, 점프 좀 해봐. 점프 어떻게? 아, 점프 되는 거네. 아, 오케이. 아, 괜찮아. 아니야, 일단 이번에는 그냥 테스트, 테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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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냐. 아, 아, 네. 알겠다, 알겠다. 좀 먹어, 먹어, 제발. 아, 힘드네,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 예, 그냥 모든 걸 그냥 뛰어, 그냥 뛰어야 되니까, 그냥 뛰어야 돼. 아, 안 보여, 그냥 내가 안 보여. 아, 힘드냐. 아, 아, 뭐야. 아, 이생각보다 힘드네, 이거. 아, 겁나 쉬울 줄 알았는데. 힘드네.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생각보다 힘드네. 예. 아, 머리 아파. 아, 이거 3D야, 얘는 근데. 설마 이거 다음 연도에 이게 명량만 쿠키 3D 나오는 거 아니죠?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힘들다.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아, 잠깐만. 아, 토 나올 것 같아요. 아, 오늘 다른 놈 좀 어지러웠는데, 이거, 씨. 이거 진짜. 그냥 이거를 그냥 이렇게, 이게 좀 많이 시끄러울 수 있어요. 이렇게. 아니, 이거 흔들어 보니까. 어디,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들이대, 들이대. 잘 좀 들이대. 들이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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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대, 들이대. 제발 좀 들이대. 아, 자, 자, 자. 아, 왜 안 먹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다 넣을게요, 다 넣을게요, 그냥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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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거 소리 막 망할 것 같은데, 이거 소리가 이거. 이거는 너무 힘들어요. 아, 그리고 이게 패드라 갖고 좀 더 좀 혼나기가 더 어려운 감이 있지 않나. 아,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잠깐만. 아, 지금 머리가 아파 지금. 아, 이거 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뺄게. 이거 패드 케이스를 뺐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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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자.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아, 힘들어 이거 진짜. 아니, 갑자기 메뉴 들어가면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니?
너무 힘들어 이거. 와, 이거 패드가 지금 떨어지고 안 난리가 아니에요. 씨. 야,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미친 새끼들아. 야, 패드라서 진짜 힘들어. 패드가 무겁기도 하고 이거. 이만 만우절이야. 운동절. 이게 진짜 패드로 하시는 분들 건강이 위태롭겠다 진짜로 이거. 아, 패드로 성공하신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진짜로. 빨리 빨리. 아니다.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아서 그냥 좀 나중에 하고. 많이 된 게 있더라고요. 쿠키 도전에서 명랑한 쿠키. 뭐지 이건? 일단 저 먼저 하자. 일단 아, 씨, 미친 것 같아. 그냥 본 없이 일단 안 하겠습니다. 아, 진짜 힘들어. 와, 진짜 땀이 난다 진짜로. 진짜로 땀이 나요. 진짜. 아니, 옛날에 한번 썼던 우려먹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림판. 좀 너무 힘들었어. 이게 사실 차라리 다행인 것 같아. 근데 너무 힘든 것 같아 진짜로. 아, 예, 예, 트램폴린, 뭐 트램폴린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뭐, 아, 씨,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이, 씨. 아, 지금 뛰어야 되나 저기서? 근데 이게 평생 이걸로 명량 쿠키가 나오지 않겠죠? 명량 쿠키가 이걸로 나온 다음에 볼링이야? 뭐 하자는 거지? 나중에 얘 뭐야 이건 또. 아, 저 왜 또 저. 아, 씨, 뭐야? 평생 이걸로 나오지 않겠죠 이게? 평생 명랑 쿠키가 이게, 야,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우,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런 식으로. 근데 아, 지금 이게 더 진짜로 그거 같아요. 향 젤리 맛있어. 노랭이 젤리 맛. 뭐야? 이건 주네요 당연히. 401 이거 주네요. 만우절이니까 4월 1일이니까. 아, 힘들어. 또 인 것 같아. 진짜로, 진짜로. 일단 이거 끼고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다 진짜로. 이게 지금 정신 나가겠다. 401 젤리 세트가, 아, 이걸 100원은 아, 이 다음에는 원래 줘요 이거? 왜 이거를? 세트 장착. 그래서 쿠키 도전. 아니, 쿠키 도전이 말고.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로. 길드전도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이게 특수전사가, 아니, 뭐였다. 뭐, 아무튼, 별사탕 쏘는 얘가 나오더라고요. 예. 여기서 해보자. 연습해서. 좀, 내가 너무 쿠키런 안 해갖고, 예, 요즘에. 해야 되는데. 로데오 스탬피들 진짜 추억으로 진짜 나와갖고, 이러다 진짜 용광 쿠키 나오는 거 아니야, 그거? 마법사탕? 아우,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 명랑 쿠키가 이거 나왔다는 거. 예. 근데 평생 저게 계속 그걸로 뜨지 않겠죠? 좀 이상한데? 예. 너무, 너무 아파. 너무 힘들다. 저 팔이 진짜 아파. 손이 진짜 감각이 없어, 감각이 없어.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 솔직히 진짜로. 힘들어. 예. 딴. 아니, 랜드그룹 별로 하질 않아갖고. 힘들어. 힘들어. 그냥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예. 이런 식으로, 예. 근데 뭐, 내가 지금 초원하는 거지, 지금. 옛날엔 다 옛날에 하신 분들은 다 있겠죠? 예. 그만, 이제 그만할게요, 예. 아니, 실수로 이거 눌려버렸잖아. 이번에가, 예, 3천만 다운로드 그러는데. 도전이다. <laughs> 진짜 팔 아파요. 패드 하는 사람 어떡하라는 거야. 제발. 깼다. 아, 진짜 이거 하려고 지금. 근데 이게 파란색 뭐가 뜨네요. 아, 제가 이거 안 했었네요, 이거. 근데 뭐, 튀어나올 것 같지, 라고 뭐, 만져질 것 같지, 뭐, 이렇게 말하네요. 예. 스프레소 뭘 하지 못하겠어. 아무튼, 점프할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예. 아무튼, 쓰레기들이었습니다. 진짜 힘듭니다. 아. 대박이네요. 예, 스킨. 아, 진짜 스킨 진짜 힘듭니다. 아우, 저 건강이 해로워, 진짜로. 패드로 하는 분들. 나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몇 시간 지금. 아마도 몇 시간 넘었지. 몇 시간 넘었네요. 예. 아니, 지금 어이가 없는 게 진짜로. 아니, 아무튼 좀, 데프시스도 좀 모바일로 만들었으면 패드도 좀 생각하고 해야지. 아니, 솔직히 흔들릴 걸 생각하면은, 그건 뭐야. 정확도가 아니라 저거는 그냥 스피드잖아요. 그래서 패드로 하려면 진짜 힘들어요.
것도 아니고 해도 부러져요. 좀 생각 좀 좀 생각 힘들어서 그래서 아무튼 만우절 이벤트 때문에 좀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진짜 좀 반성을, 제가 힘들었으니까 좀, 제가 너무 힘들었으니까 좀 반성을 하라고 <laughs> 말을 하고 싶네요. 네. 너무 힘들다 진짜로. 네, 지금까지 남자친구입니다. 지금까지 남자친구입니다. 남바이.